평상시대로 한번 <laughs> 걸어보세요. 지금 각도도 안 맞아요, 많이. 어떠신 것 같아요? 비교했을 때?
얘는 꼭 신발을 그냥 끄는 느낌이네요.
끌고 들고 가는 느낌.
네.
이걸로 하니까는 바닥을 많이 눌러버리네요.
네.
누르면서 걸으시네. 어디 부담되세요?
아, 진짜.
<laughs>
뭔가 틀리네.
느낌 확 다르죠? 뭐라고 표현을 못 하시겠는데 다르죠? 말한 부분이 그 부분입니다. 앞에.
축구해도 되겠다.
<laughs>
어차피 왼발이잖아. 양발이니까.
오,
지금도 너무 하지 말고 다쳐갖고.
너무 좋은데, 이게? 이게 너무 좋은. 기존에는 여기 통발이어서 진짜
그죠?
이거잖아요, 이거.
맞아, 맞아. 그렇게 걸었어요.
그치?
네. 좀 이따가 신어주시니까 비교 한번 해봐.
비교해 볼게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
오, 어우.
이걸 이용해서 이제 운동을 하시는 겁니다.
잠깐만, 무릎만 그쵸?
이제 무릎만 좀 더 자연스러워졌으면 좋겠어요.
그러니까 무릎만.
걸으실 때도 무릎이 아직 부자연스러워요.
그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?
많이 쓰지를 않아서 그래요.
좀 이따 비교 한번 해주셔야 돼요.
저거랑? 네.
전에 거랑.
알겠습니다. 저희도 좋죠.
확실히 차이가 있네요.
이따 가시기 전에 저걸로 한번 신어보시고. 느껴지시죠? 탄력? <laughs> 이제 더 걷고 싶어지실 거예요. 계속 이거 사용하시다 보면은 지금 살짝살짝 뛰고 계신 거잖아요. 다음에는 이제 제대로 뛰셔야 돼요.
오,
<laughs> 발 어떠세요? 만족하세요?
예, 좀 좋아요, 예.
좋죠.
어.
일단 헬스부터 달리기까지 다 시도해 보셔도 돼요.
혈중이는 게
덜 보이세요?
네.
그러니까 이 앞에 이게 이 길 있잖아요.
느낌이 어떠세요 지금?
이게 딱 튕겼을 때 이게 틀려요, 이게.
앞에도 느껴지세요 이제? 아까 처음에는 그건 모르셨잖아요.
예. 와, 앞에 그러니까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게 그냥 뒤꿈치 안 내리고 이렇게 나갈 때 있잖아요.
뒤에는 아셨는데,
이렇게. 뭔가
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는데 다음에 운동하실 거잖아요. 운동하실 때 그거 제대로 느껴지실 거예요. 앞에는.
저희가 하나만 올라가고.
네.
러닝 이런 것도 해도 되는 거예요?
러닝 충분하죠. 러닝은 아무것도 아니죠.
오.
계단 잘 안 해보셨죠?
무서워, 무서워, 이거.
잘 안 해보셨죠? 자, 계단 내려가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.
원래는 이렇게 내려오셨죠?
어,
그렇죠.
오, 이렇게.
한두 번 더 해보실게요.
알았네.
속도가 높아지니 빨라지니까는 더 자연스럽잖아요. 그렇죠. 오케이. 좋았어요.
아니, 신경을 더 써? <laughs> 갑자기 사진 찍으라니까 신경을 안 써.
<laughs> 의식하지 마세요. <laughs> 제가 알아서 찍을게요. 전에 그 습관이 아직도 남아있으시니까 그게 보여요. 발바닥을 너무 철퍼덕 느낌으로 걸으셨었어요.
좀 가볍게 떨어뜨려도 될 것 같은데. 저번처럼 막 무조건 세게 누르는 거.
억지로 밑으로 눌리실 필요 없어요.
그렇죠.
그렇죠.
지금처럼 좀 가볍게.
많이 어색하실 거예요, 지금.
그렇지.
그렇죠. 뒤꿈치부터.
어. 그전에는 이렇게 세게 좀.
철퍼덕 느끼면 안 돼요. 이게 일체감이 느껴져서 기존 의족에 비해 되게 가벼울 거예요. 높이는 괜찮으신 것 같으세요? 모르시겠어요, 아직? <laughs>
딱 이렇게 1대1.
이건 며칠간 테스트 해보시면서 한번 느껴보세요. 압축은 쫙 잘 됐습니다.
아, 좀 높네. 여기가 더 높은 것 같은데, 오른쪽이.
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예요. 힘드시죠? 한 번에 많이 걸어보신 적 없으시죠?
네. 네.
<laughs>
필요 없지. 이거를 좀 당기면 이렇게.
한 최대 90도 정도까지는 가능합니다.
이게 너무 많이 튀어나오니까.
원래 핀 방식이 무릎 굽혀지는 거 더 잘 돼요.
아니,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하지.
소켓 라인 보니까 쫙 압축은 잘 됐어요, 지금.
아, 근데 확실히 틀리네, 이게 걸을 때도.
다르시죠?
이거를 딱 넘어가고.
쭉 내리시고 라인까지만, 네, 거기까지만 내리시면 됩니다.
오.
오케이. 조금 더
엄지 빼는 것도 한번 느껴봐. 형 일할 때는 엄지 빼고 있으면 좀 압축 덜하잖아.
착용 한번 다시 해보십시오. 쑥 놓으시고 슬리브 다시 올리시고, 방금 칙 소리 났죠?
네.
몇 걸음 걸으시면 압축이 다시 될 겁니다.
오, 됐어, 됐어.
그 소리가 없어지면 압축이 다 되는 겁니다.
네. 그러면은 저걸 통을 씌우잖아요.
네.
그럼 여기 뒤에
오픈됩니다. 밸브는 오픈되어 있습니다. 거긴 막아버리면 안 돼요.
한번.
빼는 거.
할 때 이거만.